자, 교육청 자료 계속 살펴보면요. 이제 실태조사 지적사례인데 기본재산과 보통재산 구분관리 소홀. 기본재산과 보통재산은 같은 예금이라 하더라도 계좌를 구분해서 관리해야 됩니다. 그래서 기본재산인 예금은 같은 보통예금이더라도 정기예금으로, 아니, 별도 예금으로 구분해 놓거나, 하지만 뭐 기본재산을 사용하지 않는데 보통예금으로 가지고 있을 필요는 없죠. 그래서 기본재산이 예금일 경우에는 보통 정기예금으로 가입을 해서 가지고 있습니다. 자, 어차피 계좌 구분해야 돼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보통재산 과다하게 보유. 네, 뭐 법적으로 문제되는 건 아니에요. 주무관청 기본재산 전입하라 하면 그때 전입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수익사업회계와 목적사업회계 구분관리 소홀. 수익사업회계, 뭐 이제 보통 뭐 공익법인들이 수익사업을 하죠. 제일 많이 하는 게 부동산 임대죠. 부동산 임대나 또는 제가 본 데는 뭐 출판업 하는 공익법인, 레스토랑 운영하는 공익법인, 또는 쇼핑몰 운영하는 공익법인도 있어요. 그런 데들은 수익사업과 그 다음에 이제 법인의 목적사업을 반드시 구분 격리하셔야 돼요. 왜 구분 격리를 해야 되냐면은 비영리법인의 수익사업 부분은 영리법인과 똑같은 법적 지위를 가지고 있어요. 네. 법인세 신고 납부해야 되고 부가가치세도 신고 납부해야 되고 영리법인과 차별을 두지 않습니다. 물론 거기서 발생하는 이익금은 목적사업을 위해서 쓰도록 하고 있지만 기본적인 관리는 영리법인과 똑같이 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이 가장 많이 문제가 되죠. 기본재산의 임의 처분. 아, 예전에 어떤 대학에서 기본재산 허가받지 않고 어떤 금융상품에 가입했다가 대규모 손실이 났었죠. 기본재산이 손실 나면은 이제 주의 경고로 끝나지 않아요. 고발까지도 가요. 물론 기본재산 처분 허가 받지 않고 운영을 했을 때 손실이 나지 않으면 이제 뭐 경고, 주의 정도가 되는데 손실이 날 경우에는 형사적 책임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주무관청 허가를 받고 반드시 기본재산을 처분하셔야 돼요. 요즘 이제 저금리라서 정기예금보다는 뭐 채권 상품을 주로 가입하기도 하죠. 뭐 교육청에 따라서 뭐 신용등급을 정해주고 채권을 가입하라고 권유하고 있는 교육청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기본재산 처분은 반드시 허가를 받고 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정관 개정 소홀. 여러분, 정관에 보면은 설립할 때 여러분 정관 보면은 기본재산 목록이 별지에 기재가 돼 있어요. 네, 공익법인법 적용을 받든 사회복지사업법을 적용받든 또는 민법을 적용받든 어쨌든 기본재산의 변동은 주무관청 승인을 얻어야 되고, 특히 또 정관 개정사항이죠. 정관 개정은 또 어떻게 돼요? 주무관청 승인을 얻어야 돼요. 그래서 기본재산 목록이 바뀔 경우에는 정관을 개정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기본재산 평가액이 바뀌죠. 예를 들면 상장 주식을 갖고 있는데 어, 작년 말하고 올해 말하고 금액이 달라요. 그러면 그때마다 기본재산 변경을 해야 되냐? 그건 아니에요. 예, 예를 들자면은 뭐 유상증자나 주식 분할이나 뭐 그런 이벤트가 있지 않은 이상 평가액의 변동에 대해서는 기본재산 별도로 네, 변경을 위한 정관 개정은 하지 않습니다. 자, 총금액 변동 없이 수량과 명칭이 변경할 때도 정관변경 신청해야 되고요. 만약에 총 금액이 변동될 때는 처분허가 받아야 되고 관련 자료 제출해야 돼요. 예를 들자면은 뭐 전환사채로 기본재산을 운영하고 있었는데 전환, 전환을 해서 전환사채는 이제 채권으로 가지고 있다가 어, 주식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이제 회사채죠. 그래서 그런 변동이 있을 때도 주무관청 승인을 얻어야 돼요. 얻어서 정관 개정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기본재산과 관련된 주요 지적 사례예요. 이 정도만 숙지하시면 충분합니다.